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날 우리는 스마트폰 없이는 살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우리의 일상에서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죠. 마치 스마트폰이 우리 몸의 일부가 된 것처럼 항상 손에 들고 다니면서 끊임없이 확인하고 스크롤하고 디지털 세상에 묶여 있는 것 같죠. 우리는 항상 연결되어 있고 항상 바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잠시 동안이라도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면 어떨까요? 잠시 멈추고 디지털 세상에서 벗어나 보는 겁니다. 마치 몸에 쌓인 독소를 빼내는 것처럼 디지털 디톡스는 우리를 끊임없는 알림과 정보 과부하로부터 벗어나게 해줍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진정한 나 자신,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아름다운 세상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선물합니다. 우리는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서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이 수면 장애, 불안, 주의력 문제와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에서 잠시 벗어나 휴식을 취함으로써 우리는 기술과의 관계를 재설정하고 더 건강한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의 시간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은 우리의 뇌를 자극하여 중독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알림이 울릴 때마다 뇌에서는 기분을 좋게 하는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러한 보상 사이클은 우리를 스마트폰에 중독되게 만들고 결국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싶은 욕구에 저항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러한 끊임없는 자극은 우리 뇌의 피로를 가중시키고 집중력을 저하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스마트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수면을 방해하고 피로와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더 의존할수록 우리 자신의 인지 능력은 퇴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익숙해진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치 내 몸의 일부처럼 느껴지는 스마트폰 없이는 불안감과 초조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나만 뒤처지는 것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가장 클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다른 사람들의 멋지고 화려한 삶의 단면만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뒤처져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이는 불안감, 시기심, 그리고 자신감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다면 우리는 불편한 감정이나 지루함에 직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스마트폰과 잠시 떨어져 보세요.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변화는 바로 시간입니다. 끊임없는 알림에서 벗어나면 하루가 훨씬 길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렇게 되찾은 시간은 생산적인 활동이나 즐거운 활동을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에서 벗어나면 집중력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집중력이 향상되면 생산성이 높아지고 창의력이 향상되며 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환경에 더욱 몰입하여 더욱 풍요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단순히 시간과 집중력을 되찾는 것 이상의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바로 우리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면 내면의 평화와 마음 챙김을 위한 공간이 생깁니다. 스마트폰 방해 없이 주변 환경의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높은 인식은 일상생활에서 감사와 현재에 집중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내면의 안정감을 키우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스엔에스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전 세계의 친구, 가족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만 반대로 우리에게 나만 뒤처지는 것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심어주고 비현실적인 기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에스엔에스와의 관계를 되돌아보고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온라인에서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닌 진정한 나의 모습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직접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가상 세계에서 현실 세계로의 이러한 전환은 매우 큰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인간 연결의 중요성과 진정한 관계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디지털 엔터테인먼트가 지배적인 세상에서 디지털 디톡스는 아날로그 활동의 단순한 즐거움을 다시 발견하도록 장려합니다. 책을 읽거나 엘피로 음악을 듣거나 보드게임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스마트 기기의 끊임없는 자극으로 지친 우리에게 달콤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상상력을 발휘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날로그 활동을 통해 디지털 세상에서는 느낄 수 없는 성취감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 삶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더 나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위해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줄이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미국의 유명 언론사 허핑턴 포스트를 설립한 아리아나 허핑턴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디지털 과부하로 인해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디지털 과부하로 인해 극심한 피로감을 느낀 그녀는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그녀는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새로운 길을 찾기로 했습니다. 바로 디지털 기기 사용에 대한 엄격한 규칙을 정하고 일상생활에서 디지털 기기의 사용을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안의 스마트 기기 사용 금지 구역을 지정하고 가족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수면과 자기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더 나은 수면 습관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했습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 업무 효율성이 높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었으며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마음챙김 앱 부티파이의 개발자 로한 구나틸라케의 경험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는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면서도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는 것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했습니다. 그는 디지털 기기를 잠시 내려놓음으로써 재충전하고 집중력을 회복하여 더욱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경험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줄이고 좀 더 마음 챙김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디지털 디톡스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요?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진정한 휴식을 취할 시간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조금씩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한 시간씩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줄여보세요. 먼저 집 안에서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지 않는 시간이나 공간을 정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디지털 기기 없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침실이나 식탁과 같이 편안한 공간을 디지털 프리 존으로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싶은 욕구를 참고 마음과 몸, 그리고 영혼을 살찌우는 활동에 집중해 보세요. 독서나 명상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들에게 디지털 디톡스를 한다는 사실을 미리 알려두면 연락이 닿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도 당신의 결정을 존중할 것입니다.
회사 메일의 부재중 설정을 활용하거나 업무 연락 가능 시간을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업무와 개인 생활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 대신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예술이나 운동 같은 활동이 좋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잊고 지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자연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자연은 최고의 치유제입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시간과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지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스마트 기기 없이는 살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와 자극에 쉽게 지치곤 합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이러한 디지털 과부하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의식적으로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남으로써 우리는 시간, 집중력, 그리고 웰빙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삶의 소소한 즐거움을 재발견하고 자신과 타인과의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좀 더 마음 챙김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기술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꾸준히 노력하고 스스로를 칭찬하며 디지털 디톡스 여정을 즐겨보세요. 디지털 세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과 세상과 연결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